쫄딱 망했다가 화려하게 부활한 나라 top five. 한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지만 세계 곳곳에는 더 극적인 반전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그 나라들의 극적인 부활 스토리가 공개됩니다. 첫째, 독일. 두 차례 세계대전 패전과 막대한 배상금, 국가 분단이라는 최악의 상황에서 라인강의 기적으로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고 통일 후 유럽의 중심 국가가 됐습니다. 둘째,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하로 국토가 황폐화되고 경제가 몰락했습니다. 한국전쟁 특수와 첨단 기술, 제조업을 바탕으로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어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셋째, 한국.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으로 국토가 파괴되고 아프리카 최빈국보다 가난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고속 성장을 통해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했고 세계적인 경제력과 문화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넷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에서 강제 분리된 자원 없는 도시국가였지만 리콴유 총리의 리더십으로 국제무역금융물류 허브가 되며 아시아 대표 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다섯째, 아일랜드. 감자 기근과 외세 지배로 만성적 빈곤에 시달렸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외국인 투자 유치와 저세율 정책으로 켈트의 호랑이가 되며 유럽의 첨단 기술금융 허브로 변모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인상 깊은 부활 스토리는 어느 나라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